어이구야.
듣자 하니 감히 나를 막으려고 너희들이 작전을 짜고 있다지? 그래서 나도 작전을 짜놨지.
어? 어?
화염방사기!
어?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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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붙었네?
어...
어라? 어? 아니, 나 트포 붙이다가 갑자기 원정대 레벨 오르길래 어, 괜찮나? 라고 했는데 존나 개같이 멸망. <laughs> 야, 이 미친놈아! 어, 맞다. 저것도 있었지? 이 자식아! 아. 응? 어, 아, 우, 어? 왜 안 죽어?
내가 부셨어.
왜 안 죽어? 켜.
제가 그대들의 방패라네.
뭐야, 블레, 블레 몸으로 막아주는 거 봐라, 씨.
개멋있어.
존내 멋있어, 씨발. 어, 잠깐만, 누구세요? 어, 매번 면역이 떴어.
도탄됐습니다.
어, 나 살려줘. 아, 잠깐만. 신상 압수.
쾌락에 즐거워질 수 있다.
아니면 시너지, 도둑, 탈목.
뒷분이네?
Yes.
아, 나에게 집중해. 어? 어.
<laughs> 어디서, 우와.
봉쇄죠?
오! <laughs> 씨, 이거 누구야? 여기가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아니, 잠깐, 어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, triple kill.
Triple kill. 잘 봐. 이게 원한 정각이라는 거야. 어? 우와. 오마이.
Thank you.
Bruh.
봉쇄죠?
뭐야? 저 사람은 왜 걸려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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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지! <laughs>
Hello.
Oh shit.
Hi.
어. 와, 씨. 어? 아이고, 이놈들아. 아이고, 이놈들아. 여기 다 빼고 다 위험한데? 웨이. 웨이, 웨이, 웨이. 아니, 이러면 나 다 죽잖아. 여 같은 남자. 아, 뭔가.